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반다이, 반다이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 디씨 코믹스의 저스티스 리그 배트맨입니다. 네, 이 저스티스 리그 마크가 돋보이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디씨 코믹스를 참 좋아하죠. 아직까지는 이제 마블보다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제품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신청해주신 분은 없지만, 그리고 이 저스티스 리그에 등장하는 배트맨은 그렇게 많은 매력을 보여주진 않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이 저스티스 리그 멤버를 모으는 핵심 인물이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뒷면 보시면 네, 캐릭터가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대요. 이 망토 부분도 지금 재질이 지금 천 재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가지고 본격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가 지금 현재 어, 저스티스 리그 멤버들을 차근차근 내어주고 있는데요. 현재 제 손에는 배트맨 그리고 원더우먼이 있습니다. 이 제품 소개 이후에 원더우먼도 소개를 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자, 박스는 멋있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네, 박스 구성은 좀 심플한 편이에요. 지금 보면 네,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설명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트맨 저스티스 리그 버전 확인해 보면요, 뭐 손 교환 파츠들이 이렇게 존재하니까 교환할 수 있다. 그리고 네, 뒤에 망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손에는 이 그 배트, 어, 배, 배타랑, 네, 요거를, 요걸 또 쥘 수 있고, 또 건도 쥘 수가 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기능이나 이런 것들은 좀 많지 않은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얼굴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민 얼굴이나 이런 게 하나가 더 들어있었으면 좋겠지만 들어있지 않다는 게 좀 많이 아쉽죠. 지금 망토는 따로 밑에 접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식으로 한쪽으로 해가지고, 네, 지금 박스 블라스트 블라스트를 보고 계시고요. 어, 손은 교환 파츠가 총 세 쌍이 존재를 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 네, 블라스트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배트맨을 들어보았습니다. 보시면 부속 파츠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비닐로 전체가 보호가 되어 있네요. 보호는 참 많이 되어 있는, 네, 배트맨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배트맨은 좀 회색 컬러가 좀 많이 들어간 편이죠. 다크나이트에 비해서 이제 회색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다크나이트는 그 영상의 말미에, 리뷰 말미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이, 비닐 포장이 이제 그 가슴 관절 쪽에도 들어있어서 제가 제거를 했고, 지금 보시면은 이 배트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뭐랄까요, 묵직한 캐릭터죠. 네, 이 배트맨 자체가 조금은 등, 덩치가 크고 좀 키가 좀 작은, 덩치에 비해서 키가 좀 작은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모습이 좀 잘 표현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토가 참 큽니다. 지금 키보다 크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망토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지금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일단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얼굴 디테일인데요. 보시면 네, 이 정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맨 얼굴이 부속 파츠로 들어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무척 아쉬워요. 네. 그리고 어깨 관절 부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네, 가능합니다. 지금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 이 팔, 팔꿈치 관절도 이렇게 이중으로 덧댄 부분이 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그리고 네, 팔 부분에도 이렇게 보호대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날카로워요. 아주 따가운 상태고요. 손목이 아무래도 이 팔 부분 때문에, 팔목까지 내려오는 이 보호대 부분 때문에 손목은 그렇게 자유도가 높진 않아요. 네. 가슴 관절이 식스팩 위로 네, 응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허리 벨트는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체 부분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다리 부분 확인해 보면요. 네, 사타구니 관절이 네, 개봉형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은 아쉬운 네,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좋아하지 않는 사타구니 관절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무릎 관절은 그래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관절이 전체적으로 좀 가벼워요. 이 가볍다 함은 이제 제가 에스에이치 피규아츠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관절이 조금은 뻑뻑할수록 포징을 취하거나 그리고 또 세워놓거나 이럴 때 참 좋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관절이 좀 가벼운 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무릎은 무릎 말씀드렸고 보호대가 있고 발목도 삼백육십 도 회전은 가능하나 이 발목 위에 보호대 부분 때문에 발목이 자연스럽, 자유롭게 뭐 표현하기에는 조금은 가동성 부분에서 제약이 존재한다. 그리고 발꿈치는 네, 당연하게도 들리죠. 네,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 망토 부분이 좀 특이사항인데 망토는 이 그 어깨 윗부분 승모근 쪽으로 해서 이 플라, 피브이씨로 재질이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나와 있고 그 뒤에 천 재질로 망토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키보다 큰 망토이기 때문에 거진 이 망토는 좀 끌리거나 아니면 뒤쪽에 좀 이렇게 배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굴곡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안에 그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네, 게 들어있기 때문에 충분히 구부리, 구부리거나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쨌거나 키보다 망토가 큰 상태입니다. 지금 망토가 조금은 네, 아쉬운 부분일 수 있어요. 지금 키보다 크기 때문에. 자, 지금 보이시죠? 포징은 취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거나 배트맨 저스티스 리그 버전의 배트맨을 보고 계십니다. 뭐 따로 교환이나 이런 것들을 할 게 많지는 않은데 한번 지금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그 건하고 베타랑 이거 좀 보여드리면, 지금, 지금 건하고 베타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플래시가 집어들고 플래시의 그 속도를 확인했던, 네, 베타랑입니다. 이걸 던졌을 때 플래시가 이걸 딱 들, 확인한 뒤에 이걸 들고 가져도 되냐고 물어봤죠, 영화에서. 네, 그 베타랑입니다. 자, 플래시 에스에이치 피규아츠가 나오면 그때 또 표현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 장면을 좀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같은 경우에는 따로 허리춤에 결속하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그 손에 쥐어졌을 때 들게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 손이 있으면 지금 이건 왼손이긴 한데, 네, 총을 쥘 수 있, 쥘 수가 있습니다. 건을 왼손에 껴서 이런 식으로 쥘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왼손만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자, 손목 관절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교체를 해보면 이렇게 짧은 구형으로 됐을 때가 이제 부품 교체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네, 약간 튀어나와 있거나 좀 이게 구 부분이 좀 작게 작으면 이 손 파츠를 교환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구체로 나왔을 때는 교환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들고 있는 배트맨입니다. 망토 때문에 영 포즈가 좀 안 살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교환을 좀 해봤고요. 음, 글쎄요, 어떤 모습을 좀 표현하면 좋을지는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마지막에 좀 디테일 보여드릴 때 포즈를 좀 바꿔가지고 망토를 살릴 수 있는 방안으로다가 한번 표현을 좀 한 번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크나이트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보이시나요? 다크나이트 피규어 제가 에스에이치 피규아츠 불러왔습니다. 지금 베타랑은 안 들고 있는 상태인데 아무튼 단적으로 딱 봐도 키가 다르죠. 네, 키가 다르고 또 망토가 지금 뻗쳐져 있, 있어요. 승모근 쪽에서부터 이렇게 나와서 망토가 이렇게 흘러내려 있기 때문에 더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망토의 그런 길이 자체도 키에 맞게 잘라져 있는데 여기는 너무 길어요. 키보다 <laughs> 망토가 길죠. 네, 그래서 표현할 때마다 조금은 망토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 그리고 컬러도 컬러에서 확연히 차이가 나죠. 다크나이트는 이름에 어울리게 온통 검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또 이 저스티스 리그 버전의 배트맨은 약간의 회색을 사용하여 지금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얼굴 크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슬림한 모습이냐 아니면 조금은 묵직한 모습이냐 했을 때 좀 더 묵직한 모습의 배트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슈퍼맨도 상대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또 벨트가 또 황, 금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진 느낌이 있다면 여기는 조금 더 실용적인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 주머니 속 어딘가에는 크립토나이트가 들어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네, 아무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배트맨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겉만 해도 엄청난 차이가 있죠. 요 차이는 엄청 크다고 좀 보이고요. 아무튼 네, 다크나이트 버전에 비해서는 애초에 캐릭터 자체가 조금 더 뭐랄까요, 그 저스티스 리그에 등장하는 배트맨 자체가 다크나이트보다는 조금 더 덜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 캐릭터가 보여주는 특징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도 망토가 이렇게 천으로 돼 있어서 좀 좋긴 한데 이 승모근 뒷부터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또 길다 라는 점, 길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땅에 끌리는 모습으로 좀 표현을 하겠지만 어쨌거나 좀 그런 차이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 비교까지 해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한번 포즈를 취해서 디테일한 모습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포징을 좀 취해봤는데 요게 좀 최선인 것 같습니다. 자, 배트맨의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이 모습에서 망토가 길기 때문에 지금 홈스테이지에 결속을 해서 올려놓은 모습입니다. 가장 아쉬운 게 포징을 취할 때 이 발목 부분이 많이 움직이지가 않아 가지고 발목을 좀 더 제껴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공중에서 내려오는 듯한, 네, 달리는 듯한 모습을 좀 표현을 해봤어요.
지금 이게 정면이고, 자, 뒷모습. 네, 망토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뒷모습이고요. 망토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까지.